<laughs> 저는 금은보아 TV입니다. <laughs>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최초로 공개하는 냉장고 개봉 박트. <laughs> 자, 이것은 설날 기념으로 받은 이 사조 연어 참치입니다. <laughs> 여기에 참치를 많이 비축했고, 이건 설날 기념으로 받은 오리판 델리 햄. <laughs> 예, 스프. <laughs> 이것은 제가 이 설날 때 먹으려고 미리 재워놓은 돼지 갈비. <laughs> 같이 생선찜에 졸여서 먹으려고 미리 씻어놓은 고구마대. <clears throat> 이것은 비축해 놓은 달걀. <laughs> 예. 이것은 제가 이 비축해 놓은 그 설날 때 먹으려고 아까 설날 기념으로 받은 참치와 햄인데 <clears throat> 비축해 놨고요. <laughs> 예. <laughs> 이것은 제가 먹으려고 구입한 떡갈비들. <laughs> 떡, 돈가스. <laughs> 예, 냉장고에 군량미가 가득가득 하오이다. <laughs> 그러면 냉장고처럼, 아, 예. <laughs> 냉장고처럼 빵빵한 하루가 되길 바라면서 우리 모두의 주문 해피 데이! <laughs> 예.